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TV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사노라면 꼴보기 싫은 사람 많이 있죠. 동창회에 나가서도 있을 수 있고 직장에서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가족 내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나쁜 사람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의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과 섞이지 않는 게 제일 좋다고 했죠. 그래서 36개 줄행랑, 즉 피하라, 이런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는데 피한다는 건 뭡니까? 내가 그 직장을 떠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나쁜 놈 때문에 내가 피한다? 이건 내가 손해를 봐도 보통 보는 것이 아닙니다. 피하려면 그 녀석이 피해야죠. 그런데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 중에 정말 꼴보기 싫고 볼 때마다 속이 부글부글거리고 스트레스 받는데 피할 수는 없고 함께 일은 해야 되고, 또 마찬가지죠. 가족 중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댁에도 있을 수 있고 처갓집에도 있을 수 있죠. 어쨌거나 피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안 맞닥뜨릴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일 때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 참 죽을 맛이죠. 저도 직장 생활하면서 제가 방송에서 한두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사람 만난 적이 있습니다. 코드가 안 맞는 거죠. 그 사람을 아침마다 본다는 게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었는데 결국은 나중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인가요? 그것 때문에 병원에 제가 입원해야 될 정도로 아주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장기전에 대비해야 됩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하나는 상대방이 정말 나쁜 놈이기 때문에 이게 애를 먹는 경우가 있고요. 하나는 왠지 사람이 나쁘지 않은데 코드가 안 맞아서 애를 먹을 수가 있어요. 어쨌든 꼴보기 싫은 사람, 이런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앤디 앤드루스의 폰도시의 위대한 하루라는 책 아시죠? 아주 유명한 책인데 그 책 후속편이 실천편입니다. 그 실천편에 그런 문구가 나와요. 용서하라. 상대방을 이 녀석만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고 할 때 용서하라. 이 정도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아이고 답답하다, 고작 그 소리냐 그러실 겁니다. 원래 진리라고 하는 게 좀 답답합니다. 성경에 원수를 사랑하라. 그 얼마나 답답한 얘기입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나 깊이 깊이 곰곰이 곰곰이 생각하면은 그런 말에는요, 의외로 깊은 의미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걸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폰도시 위대한 하루 거기에서는 용서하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용서하는 것에도 요령이 있습니다. 물론 무조건 용서하는 방법도 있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리처드 와이즈먼의 책 Rip It Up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은 그렇게 꼴보기 싫은 사람, 나하고 코드가 안 맞는 사람, 그런 사람을 과연 어떻게 털어버릴 것이냐에 대해서 상당히 구체적인 요령이 나오는데, 그 요령에다가 저의 경험, 또 제가 다른 책에서 본 거 이런 등등을 섞어가지고 저 나름의 새로운 요령 하나를 만들어서 오늘 공개를 합니다. 첫째는요, 현실 판단하기. 자, 현실을 깊이 깊이 생각해보고 판단해야죠. 내가 떠날 수 있느냐? 떠날 수 없다. 그럼 저 사람을 떠나버릴 수 있느냐? 그것도 불가능하다. 그럼 매일매일 만나야 된다. 이 현실을 잘 판단해서 떠날 수 없다, 헤어질 수 없다, 어차피 매일매일 맞닥뜨려야 된다 한다면은 이제 현실 파악은 끝난 것이죠. 두 번째는요, 원인을 찾기입니다. 왜 저 사람이 꼴보기 싫은지, 왜 나하고 코드가 안 맞는지 이걸 찾아보는 것이죠. 왜 내가 저 사람을 싫어하는지, 왜 저 사람만 보면 스트레스를 받는지, 저 사람도 나를 왜 껄쩍지근하게 생각하는지, 이것을 원인을 찾아서 종이에다가 깐깐하게 적어보라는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그 종이에다가 기록한 그 꼴보기 싫은 원인을 눈여겨보면서 속으로 다짐하라는 겁니다. 무엇을 다짐하느냐? 그래, 내가 잊겠다. 용서하겠다. 이것을 다짐하라는 것이죠. 이해하겠다. 이렇게 다짐하라는 것이죠. 그것을 다짐한 다음에 네 번째 단계는 그것을 쭉쭉 찢어서 찢어서 봉투에다 넣으라는 것입니다. 봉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가 뭐냐? 불살라 버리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무슨 푸닥거리 같기도 하고요. 무슨 미신적인 것 같기도 하죠. 그런데 이것이 그 리처드 와이즈먼의 Rip It Up에도 이런 방법이 나와 있는데, 이 방법이 새 출발을 하는데 매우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 방송을 듣고요, 에이, 이건 말도 안 된다. 그 뭐 애들 장난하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실제로 해보세요. 그 원인을 다 분석해서 봉투에다 찢어서 집어넣은 다음에 불살라 버리고 난 다음에 어떤 기분을 갖게 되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 체험해 보시는 것도 멋지지 않겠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난 다음에 그래도 효과가 없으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지만, 일단 제가 이것저것 책에서 얻어낸 자료를 믹스해 가지고 만들어낸 요령은 이렇습니다. 꼴보기 싫은 사람을 해결하는 법. 근본적으로 용서하라는 것이죠. 앤디 앤드루스의 폰도시의 위대한 하루에는 그 용서해야 될 이유가 나옵니다. 왜 용서해야 되느냐? 용서함으로써 상대방이 얻는 이익보다 용서한 내가 얻는 이익이 훨씬 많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상대방은 내가 자기를 꼴보기 싫어하는지도 잘 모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 사람은 유유히 잘 삽니다. 그런데 나만 괜히 그 사람이 꼴보기 싫어가지고 속을 바글바글 끓이고 말이죠. 밤잠을 못 이루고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지옥에 가는 것 같고 한다면 이거 스트레스 아닙니까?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걸린 저만 손해 아닙니까? 그러면 그것을 털어버려야죠. 왜냐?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아직도 답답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의 하루하루는 매우 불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